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 콘텐츠 코리아랩에서 진행하는 마켓플리즈의 토크쇼에 참여해봤어요. 어떤 분이 나오실까 기대하며 함께 보실까요? 오늘 토크쇼의 게스트는 바로 천상지희의 전 멤버이자 지금은 발레리나로 활동 중이신 스테파니님이었어요. 처음에는 토크쇼의 분위기가 다들 어색해서 무슨 말을 하면 좋을지 몰라 조용한 분위기였는데 중간중간 미리 준비한 선물을 나눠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발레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동양 무용을 전공하신 분이 나오셔서 같이 춤을 추기도 했어요. 그리고 스테파니님의 팬이 나와서 같이 사진을 찍기도 했어요. 꿈이나 미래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스테파니님이 연예계에 있을 때 경험한 일들이라든가 무대에서 얻은 소중한 경험들, 오늘 여기 계신 20대 초반분들에게 정말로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멋진 특강도 좋지만 이렇게 서로 이야기하며 경험을 나누고 의견을 나누는 이런 시간들, 앞으로는 이게 저희의 경험이 되겠죠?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저희 강원 콘텐츠 코리아랩에서는 마켓플리지 토크쇼처럼 다양한 참여 행사들을 진행 중이니 참여 원하시는 분은 강원 콘텐츠코리아랩 인스타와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강원 콘텐츠코리아랩.